자, 이 학년 이십사 번 Mental development, 정신적 발달은 consist of, 구성된대, individuals increasingly mastering social code and signals themselves. 자, 여기서 뭐 구성된대, 마스터하는 것으로 구성된대. 뭐를? 사회적인 코드, 사회적인 규범과 신호들 그 자체를 마스터하는 것으로 구성된다. 자, 그런데 individuals 얘는 뭘까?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야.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 원래 소유격 또는 목적격 쓰는 거겠지. 대신 동명사가 문장에서 목적어 역할을 할 때만 목적격 써도 돼. 나머지는 대부분 소유격 써. 자, 또 한 가지 consist of 얘는 뜻 자체가 구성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be 피피 형태 수동태로 안 쓴다는 뜻이야. 자, 그리고 themselves 그 자체 강조를 위해서 재귀대명사 쓴 거. 자, 그리고 그것은 컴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they can master, 그 그들은 마스터할 때 그것을 which가 받아준 게 뭘까? 앞에는 signals를 받아주는 거겠지. 그리고 그들은, 즉 사람들은 사람들은 individuals 개인들은 마스터할 수 있대. 그 사회적 규범과 신호를 마스터할 수 있대. only 어디 어디에서만? 사회적인 상황에서만. 누구와 함께? 더 유능한 개인들의 지원과 함께. 자, 그 사람들이 누구야? 일반적으로 성인들을 말한다는 뜻이겠지. In this sense, 이런 의미에서 mental development, 정신적인 발달은 구성된대. 자, 뭐로 구성돼? Internalizing social pattern, 사회적 패턴을 내면화하는 것으로 구성된대. 그리고 점진적으로 becoming consist of of 이어지는 거야. 뭐로 구성돼? Becoming a responsible actor, 책임 있는 행위자가 되는 것으로 구성된다는 뜻이야. 병렬 구조로 이어지는 거 알아둬. 자, 누구 사이에서 책임 있는 행위자가 되는 거야? 다른 책임 있는 행위자들 사이에서. In Denmark. 자, 예시가 나온 뜻이겠지? 자, 잘릴 수 있다는 뜻이야. <clears throat> 잘리거나 예시 나왔으니까 여기 어딘가에 빈칸 뚫리겠지. 덴마크에서 the age of criminal responsibility, 동사 앞에 다 주어, 즉 범죄 책임의 연령이야. 즉 형사 미성년자 뭐 이런 민사 미성년자 들어본 적 있지? 즉 형사 미성년자, 즉 형사 책임의 나이는 열다섯 살이래. 자, 컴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앞문장 전체 받아줘서 단수 취급해준 거. means that that절을 의미한대. that절을 하니까 뒤에 완전한 문장 왔다는 뜻이겠지. 우리가 say 말할 수 있대. that절을 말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뜻이야. 완전한 문장이라 that 온 거. 또 that절을 하는데 이 뒤에도 당연히 완전한 문장 나오겠지. 그들이 발달시켰대. 충분한 정신적 성숙성을 발달시켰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대. 자, 그런데 to be accountable, 자, 책임질 수 있대. for their action at this point. 이 지점에서, 그 특별한 이 나이 말하는 거겠지. 열다섯 살이라는 지점에서는 그들의 행동에 대해 그들이 to be accountable 뭐야? 책임감이 있게 될 수 있다는 될 수 있다는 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정신적 성숙성을 발달시킬 수 있다는 뜻이겠지. 아, 저 미안. 여기가 아니라 할 만큼 뭐뭐 할 만큼 충분히 충분히 sufficient 충분한 정신적인 성숙성이 마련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다는 뜻이야. To be가 sufficient 뭐뭐 하기에 충분한이라는 뭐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이지. 형용사를 꾸며줬으니까. 자, 그리고 sufficient, 충분한 이랬는데 앞에다가 in만 붙이면 돼. insufficient 하면 뭘까? 불충분한, 부족한. deficient 하면 D E F I C I E N T에도 부족한, 불충분한이라는 뜻이야. 다음 at the age of eighteen, 열여덟 살 나이에 people, 사람들 are given, 자, 주어지는 거, 받아지는 거니까 뭐 receive라고 바꿔 써도 되겠지. 사람들은 받는데 the right to vote, 투표할 권리를 받는데 그리고 사람들은 사람들은 이어지는 거겠지. thereby, 그에 따라서 are formally included, be pp 포함된대 in the basic democratic process, 기본적인 민주주의 절차에 포함되게 된다는 뜻이야. I do not know, 난 모른대. 뭐를? whether 절을 모른대. <coughs> 자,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this age boundary, 이 나이의 경계가 are optimal, 최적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 자, 이 나이 열다섯 살, 열여섯 살 그 얘기하는 거겠지? 자, 그런데 요 whether 절은 know라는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했어. 그래서 목적어 역할을 하니까 whether 대신에 if로 바꿔 써도 돼. But it is clear that, 자, 가주어 it 진주어 that이야. Mental development, 뭐 정신적인 발달은 take place, 일어나다, 발생하다. happen 또는 occur. 자, 또 한 가지 before 똑같은 뜻이지. 자, 정신적인 발달이 일어난데 뭐가 at different rate, 다른 속도로, 다른 비율로 for different individual, 다 사람마다 다른 사람에게 다른 비율로 사람마다 다른 속도로 발생한대. 그리고 depend on, 자, 정신적 발달이 take place, 정신적 발달이 depends, 단수라 ss 붙어 있는 거. 정신적 발달은 달려 있대. 특히 어디에 달려 있어? 사회적인 그리고 가족의 환경에 달려 있다는 것은 is clear, 명확하다는 뜻이야. 가주어 진주어. 자, 얘가 발생한대. 완전한 일형식. 다음 they, 어떤 가족 환경 they have been given, 그들에게 주어진 환경이겠지. have been given, have be 피피야. 좀 전에도 나왔었지만 주어진 거니까 they have received로 받았어 바꿨어도 되겠지. Therefore, 따라서 앞부분 내용 요약 정리 잘리거나 빈칸 뚫릴 수 있어. 따라서 having formal limit for responsibility from a specific age, 특정한 나이에 책임감에 대한 공식적인 한계를 설정한 것, 가지는 것은 주어가 ing. 자, 어떤 that apply to everyone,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자, that apply 여기가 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나이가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공식적인 한계를 꾸며주는 거야. 자, 얘가 아니라 얘를 꾸며줬다는 증거가 어디 있을까? apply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s가 안 붙어 있어. 그럼 얘 얘를 꾸며줬다면 단수라서 s를 붙여야 되겠지. 모든 사람들에 적용되는 공식적인 제한, 한계란 뜻. 여기 s 붙어 있는 거 보이지? 그래서 얘가 얘를 꾸며준 거 어법 문제 나오기 좋은 부분이야. 자, 그리고 이런 공식적인 한계를 가지는 것, 동명사가 주어라서 is 단수 취급해주는 거, 이런 공식적인 한계를 두는 것은 somewhat, 무언가 questionable practice, 뭔가 의심스러운 의문을 제기할 만한 관행이다. But, 그러나 The question, of course, 물론 그 문제는 is whether, whether 절이다라는 뜻이야. Whether it can be done any differently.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대요. 조금이라도 다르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 아닌지이다라는 뜻이야. 자, whether 대신에 여기 whether절이 무엇 무엇이다 보어 역할을 했지. 그리고 whether 대신에 if로 바꿔서도 무방하겠지.